안녕하십니까, 스칸데디 박규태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차를 제가 한 대 샀는데요. 아우디 A6 구형 차량입니다. 네, 갑자기 왜 이런 구형 차를 사가지고 또 얘기를 하냐. 아, 맞습니다. 제가 아우디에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 아우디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아우디라는 차, 아우디라는 브랜드가 한국에서 정말 저평가돼 있다고 다시 한번 느껴서, 그래서 아우디를 제대로 한번 느껴보자 라는 생각으로 구형 아우디를 샀습니다. 약간 좀 탐구적인 그런 정신과 그리고 돈도 없고, 그래서 당근에서 140만 원을 주고 샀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원주인데 경북 예천에 있는 차를 당근에 올라온 사진 몇 컷만 보고 실제로 차를 보지도 않고 150만 원에 올라와 있는 걸 10만 원 깎아서 탁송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탁송비까지 하면 사실 딱 150만 원에 산 거죠. 이전비 빼고. 그래서 사실 뭐 아우디를 진짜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싶은 마음은 얼마 전부터 있었어요. 진짜 있어서 A8 구형을 살까 뭘 살까. 그래서 제가 나름 정해놓은 생각은 일단 꽈트로를 사자. 그리고 실버 계열을 원래 안 살려고 했어요. 근데 예전에 이런 아우디하고 벤츠가 이제 세계대전 전에 은빛 화살처럼 생긴 그 차들을 가지고 레이스를 많이 했는데, 그 당시에 사실 알려진 건 벤츠가 많이 알려졌지만 실질적인 이런 실적이나 이런 것들은 아우디가 훨씬 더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런 스토리가 있다면 실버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저는 꽈트로를 사기로 했고 실버를 사기로 해서 원래 A8 구형을 사려고 했는데 차량 가격은 300만 원이 안 되는 매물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전비를 150이나 달래. 그래서 계산을 해도 아무리 신차가가 1억이 넘었다 하더라도 연식 뭐 이런 거 과표 감안하면 이전비가 한 50만 원 정도 나와야 정상인데, 업자분 매물이라 그런지 이전비를 150이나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저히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개인 매물을 찾다가 당근에서 때마침 괜찮은 매물이 나왔어요. 물론 괜찮다 라는 기준이 아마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과 생각하는 게 좀 다르긴 할 겁니다. 저는 뭐 가성비가 좋은 차를 찾는 게 아니고 제대로 한번 느껴보자 라는 취지. 정말 아우디가 수리비가 비싼가? 근데 그 얘기는 아우디뿐만 아니고 제가 BM 탈 때도 BM 수리비 비싸다. 그리고 심지어 예전에 제가 볼보에 있을 때도, 볼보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도 볼보르기니 뭐 이런 식으로 수리비가 비싸다 이랬는데, 단 한 번도 수리비 때문에 차를 못 타겠다 하는 브랜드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차를 아예 안 보고 샀습니다. 아우디 절대 못하는 그런 차 아니다 라는 부분을 약간 좀 어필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어쨌든 복잡한 생각들로 인해서 요 모델을 샀습니다. 사실 이 모델이 아우디 6세대 모델이고 이런 층이 따로 져 있지 않는 이런 싱글 프레임, 하나의 프레임으로 이루어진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첫 A6거든요. 뭐 나름의 의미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아우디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 부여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디자인이 기본적으로 요 저희 지금 아우디뿐만 아니고 다른 모든 차들이 이제는 이런 방식의 디자인을 채택을 하잖아요. 예전에는 범퍼가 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이 많은 브랜드 중에 단연코 아우디라는 이 브랜드가 얼마나 좋은 브랜드인지, 그리고 얼마나 한국에서 저평가되어 있는지 보여주기에 딱 좋은 차가 아닌가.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저는 이 아우디 A6를 샀습니다. 막상 받아보고 보니까 이 차 아주 재밌는 컨텐츠들을 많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가 2008년형 모델인데 2008년형이면 벌써 15년도 넘은 모델이죠. 근데 요 주간주행등이 들어오는 모델은 2010년도부터 요 주간주행등이 달린 모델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 차는 대체 뭘까요? 맞아요. 사고 이력도 엄청 많고요. 수리 이력도 엄청 많고 명의자 교체 이력도 엄청 많은, 그런 말도 안 되는 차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고 때마다 아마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더 신형 개조를 하지 않았나. 그래서 뒷부분도 2010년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수리가 잘 됐으면은 괜찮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굉장히 일반적인 사례보다 훨씬 더 힘든 사례가 될 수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샀죠. 물론 순서는 뒤바뀌었어요. 사고 보니까 그런 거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어쨌든 신차 쪽에 전시장에서 일을 하는 입장에서 사실 아우디 A6는 지금 판매하는 차들도 정말 좋은 차입니다. 부드럽고 편하고 접지력도 좋고 이질감 없이 탈 수 있는 정말 좋은 차예요. 할인? 그리고 이번 달 조건도 사실 굉장히 좀, 그래서 혹시라도 신차 쪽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좋은 조건으로 출고가 가능하니까요. 신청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한 뭐 이런 뭐 수리나 아니면 타고 다니는 그런 얘기, 실제로 이 차를 보여주면서 뭐 하고 싶은 얘기들은 다음 영상에서도 많이 앞으로 기회가 많이 있으니까 그때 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거의 한 4, 5년 만에 아우디를 지금 다시 타는 것 같아요. 예전에 a4 타고 지금 다시 그때 탔던 것보다 더 오래된 <laughs> A6를 140만 원이라는 큰 돈을 주고 샀기 때문에 정말 재밌는 아우디 스토리가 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고 살짝 걱정도 있고 그렇습니다. 왜냐면 이게 에어서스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거든요.
그런 어마무시한 녀석을 사왔기 때문에 재밌는 스토리도 얘기하면서 신차 관심 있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은 정말 후회 없는 아우디 라이프를 즐길 만한 그런 담당자와 그리고 저 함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상담 신청 부탁드리고요. 그렇게 이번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차 둘러가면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